차를 몰다 사고가 나 보험 처리를 하고 나면 보험료가 할증되죠. 이때 보험사가 적용해야 하는 할증 기준이 24년 만에 전면 개편됩니다. 자동차 보험료의 할인 할증 기준이 24년 만에 개정됩니다. 금융감독원은 현재 시행 중인 자동차 보험료의 할인 할증 기준이 자동차 등록 대수가 266만 대였던 1989년에 도입돼 2천만 대 육박한 최근 실정과 맞지 않아 올 하반기 개선안을 마련해 단계적으로 시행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보험 가입 경력 산정 기준도 확대돼 보험증권에 이름이 기재된 가족 등 다른 피보험자도 보험 가입 경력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내려가겠습니다. 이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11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3월 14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